망주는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
진망주. 진... 설마 그 사람이?
너에게 청송 레이스 추천장 부탁하고 싶은데.
네가 지금 뭔데 나불거려? 어? 이분은 바로 레이싱킹 황홍이셔. 너희가 함부로 대할 수 있는 분이 아니야. 경비원, 어서 저것들을 끌어내.
내 손님이야.
어?
누나, 망주가 진짜로 황홍이랑 아는 사이인가 봐.
망주는 도대체 정체가 뭐지?
쟤네가 손님?
들어와.
어? 레이싱킹, 항희 형한테 연락 받으셨죠? 이번 시로로컵은 계주예요. 저희가 듣기론 당신 팀에서도 파트너가 없다면서요? 저희 레이싱팀은 전국 삼 위 팀입니다. 저희가 힘을 합치면 시로로컵 반드시 우승할 수 있습니다.
삼 위. 음. 고작 삼 위와 붙은 거야? 청송 레이스 추천장으로 뭘 하려고. 네 신분으로 시합하고 싶다고 말만 하면 전 세계 어느 팀이든 마음대로 고를 수 있잖아.
난 시합 안 해. 추천장을 얻어 심간의 남매한테 주고 레이스 우승할 거야.
쟤네? 쟤네 못 이겨.
내가 도와줄 거야.
코치를 하겠다고? 그래. 추천장 줘도 좋아. 조건이 하나 있어. 걔네가 이기면 나랑 붙어.
방금 전에 말했잖아. 난 이미 시합 안 한다고.
왜? 픽이랑도 붙고 코치도 한다면서 나랑은 왜 안 하는데?
걔네랑 시합한 건 어쩔 수 없어서였고 그건 산길 레이스였어. 알잖아. 그건 보통 레이스랑 달라.
그럼 산길에서 붙자고.
넌 왜 그렇게 나한테 집착하는 거야?
최고가 되고 싶으니까. 너를 못 이기면 난 영원히 이 등이니까. 사실 나는 네 첫 시합 때 현장에 있었거든. 그때부터 나도 너랑 한번 붙고 싶었어. 그런데 내가 프로레이서가 됐는데 넌 은퇴했더군. 왜? 그 사고 때문이야?
너랑 상관없어.
겁쟁이. 그 레이서의 죽음은 그냥 사고였어. 그런 일은 흔해.
내 동생이야.
뭐?
오 년 전 그 레이스에서 레이스카에 문제가 생겨서 내 차랑 부딪히는 바람에 한 레이서가 목숨을 잃었어. 그 사람이 바로 내 동생이야.
미안해.
하, 다 지난 일이야. 내 동생 생전의 소원, 시로르컵에서 우승하는 거였어. 보아하니 그의 마지막 소원을 너한테 부탁해야겠네.
어때?
황홍이 나한테 세 장을 줬어. 청천이, 우탁이, 그리고 대회 우승자 모두 시합에 참가할 수 있어.
나도?
그럼 너무 좋지. 난 그냥 누나 따라가는 셈 치고. 근데 누나는 꼭 이겨야 해.
청천이가 이기는 게 아니야. 너희가 이겨야 해.
무슨 뜻이야?
너희 세 명 반드시 모두 오 위 안에 들어야 해.
에이, 망주야, 농담하지 마.
말도 안 돼.
네가 못 본 것도 아니잖아. 내가 얼마나 형편없었는지.
시합까지 아직 이 주 남았어. 충분해.
홍이가 그렇게 요구한 거야?
망주야, 그래도 너무 말이 안 되잖아. 나와 청천이는 그나마 나은데 우태기는 어떡해.
그럼 우리는 홍이가 우리한테 코치를 붙여준 건가?
그런 셈이지.
누군데?
나.
뭐라고?
뭐라고? 망주야, 이건 농담할 일이 아니야. 핸들 잡을 줄 안다고 코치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아니면 우리가 홍이네 팀에 가서 아무나 한 명 데려와도 그래도 너보다 낫지.
망주의 실력 너희 못 봤잖아. 얘가 너희를 코치하는 건 충분하고도 남아.
사장님, 그리고 한 가지 부탁드릴 일이 있어요.
나?
지난번에 제가 몰았던 배달용차 사장님께서 손본 거죠?
어, 청천에게 주려고 개조한 거야.
제가 알기론 시중에 그렇게 높은 수준으로 차를 개조하는 사람이 이젠 손에 꼽을 정도인데
틀린 건 아니지. <laughs>
결정하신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그래, 그래.
우리 시뮬레이터가 업그레이드 중이라 여기서 먼저 훈련해봐. 여기 시뮬레이터는 거의 백 가지 종류의 맵을 등록했어. 국내에서 가장 앞선 시뮬레이션 기지야. 우리랑 같은 사양이고. 초보들한테는 충분해.
고마워.
홍이 형.
에? 이 헬멧은 왜 여기 있는 거죠?
영국 역사상 첫 번째 챔피언 헬멧이야. 여기서 십오 연승을 해서 원래 기록을 깨면 가져갈 수 있지. 하지만 아무도 도전하지 않아. 헬멧이 여기 있는 건 일종의 정신과도 같아.
와,
어이, 빨리 가서 새 트랙에 적응해. 너희 앞으로 경기가 아주 많이 남았어. 가. 건준, 청천.
레이시킹. 당신이 이 망주랑 무슨 관계죠?
그의 상대가 되고 싶어.
상대라고? 망주? 걘 대체 정체가 뭐죠?
그건 내가 말해줄 수 없어. 나중에 자기가 말하고 싶을 때가 되면 말해주겠지.
신비주의자네.
우태가 훈련하러 와.
어, 갈게.
얘네 기초가 약하던데 그래도 우승을 확신하는 거야? 설마 너 진지한 건 아니지?
내 우상 진망주는 은퇴했지만 난 그래도 레이싱 계속할 거야.
여긴 바잉크 맵이야. 길은 험하고 지형 변화도 심하고 어렵기로 유명해. 현재 최고 기록은
오십구 분 오십팔 초 삼십일 호 기록 보유자는 진망준이지.
잘 알고 있네. 너 정말 팬이구나.
당연하지. 레이싱킹 진망준의 경기 영상 우리 누나는 수백 번도 더 봤다고. 누나 마음속엔 진망준 말고는 레이싱킹이라는 칭호를 받을 만한 사람은 정말 없어. 응?
어, 나도 진망준과 정말 붙고 싶은데.
시로르 릴레이 레이스 준비됐지? 알아둘 건 레이스는 혼자 하는 게 아니야. 팀에 적응하는 법을 배워야 해.
안타깝게도 내 팀이 될 만한 사람은 없네.
그때 생각하면 시로르 릴레이 우승은 수십 년간 계속 외국 팀들이 독점해왔지. 그때 난 그때 진망준은 영국 팀을 세계로 이끌고 나가고 싶어했지. 이제 그 소원은 네가 이뤄줘야 해.
내가 어떻게... 허, 너 설마...
에?
여기 무슨 초보들밖에 없...
정은이야.
정은? 누군데?
어, 외국 선수 정은이야. 세계 챔피언이었지. 그런데 약물 복용이 들통나서 성적 취소되고 출전 정지 삼 년 당했잖아.
올해로 아직 출전 정지 기간 중일 텐데.
어라? 이거 세계 챔피언 홍이 형 아니신가? 오랜만이네.
여긴 당신 안 반겨.
너무 서두르지 마라. 그래도 우리 오랜 라이벌인데.
너희들 경기에서 반칙하고 비열하게 했잖아. 내 라이벌 자격이 있나?
황홍 씨, 레이스에선 변수가 많은 법이죠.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었어요.
여국팀은 원래 반칙으로 악명이 높잖아. 자기들이 탈락하더라도 다른 팀까지 끌어들여. 정말 치사해.
맞아. 여러 경기에서 얘네가 일부러 사고를 내 레이서들 선수 생활 망친 경우가 많아.
황홍, 생각도 못했네. 몇 년이 지나도록 영국 선수들 형편없네.
입 함부로 놀리지 마. 왜 안 깨끗하다는 거야? 나한테 진 것들이 여기서 감히 까불어.
이게 영국 프로레이서 수준이냐? 실력도 없으면서 입만 살아가지고 역시 이 정도구나. 상대할 사람 나와.
시합 전에 미리 말해두는데 나는 이미 십사 연승째야. 만약 내가 한 번만 더 이기면 너희들 그거 뭐더라? 저 헬멧 말이야. 내가 가져가는 거야.
낡은 헬멧 하나를 무슨 보물인 것처럼.
우리가 가져가서 쓰레기통으로 놨으면 나름 쓸모 있겠네.
어때? 나랑 한번 겨뤄볼래?
나랑 겨루고 싶다고? 언제든 경기장에서 기다릴게.
레이싱킹, 너 잊지 마. 아직 출전 정지 상태잖아. 지금은 이런 시뮬레이터에서나 기세 등등하지.
넌 또 뭔데?
네가 알게 뭐야? 어쨌든 나는 경기장에서 비열한 짓이나 하는 그런 인간 아니야.
너
황홍, 너한테 강요는 안 해. 하지만 너희 영국에 그거 하나 있잖아. 대대로 내려오는 저거 오늘 가져갈 거야.
나랑 겨루고 싶다고?
네가 나랑 겨루고 싶은 거라고.
무슨 소리야?
네가 줄곧 진망준이랑 한번 겨뤄보고 싶어 했잖아. 내가 이뤄줄게.
무슨 말이야?
진망준 시합 영상 말이지. 우리 팀은 벌써 수천 번, 수만 번이나 봤어. 장담하는데 지금 나 말고 그 사람만큼 하는 사람은 없어. 네 소원 내가 이뤄줄 수 있어.
누나, 수만 번이나 걘 누나보다 진망준을 더 숭배해.
걘 숭배해서 진망준을 보는 게 아니야.
무슨 뜻이야?
그건 상대를 연구하려는 거지. 그때 진망준은 적수가 없었잖아. 많은 팀들이 밤낮으로 그의 주행 스타일을 연구하고 그의 습관에 맞춰 작전을 짰지.
그게 무슨 작전 연구야? 그냥 진망준을 겨냥한 거잖아, 너희는!
그 시절 용국팀은 전 세계에서 인정받지 못했어. 용국 드라이버가 우승하게 둔 팀이 없었지. 하지만 진망준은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만약 진망준이 아직 있었다면.
어때? 내가 장담하는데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날 이길 수 없어.
오 년이야. 진망준은 많이 바뀌었을 거야.
캔! 오 년 동안 시합에 나가지도 않았어. 지금은 핸들을 어떻게 돌리는지도 모를걸? 어때? 붙어볼까?
어떻게?
총 세 명 합산 점수로.
우리 주전팀은 다 해외에서 시합 중인데 홍이 형이랑 같이 할 사람이 어딨어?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네가 진망준을 수천 수만 번 연구했더라도 날 못 이겨. 마찬가지로 네가 내 주행 스타일을 안다고 해도 날 못 이겨.
그럼 두고 보자고.
내가 참전할게.
내 속도 못 따라와. 망주, 나랑 같이 하자.
홍이 형, 걘 시뮬레이터 처음 만져본대.
시뮬레이터 처음 만져본다고? 황홍, 네가 건방진 건 알겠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홍이 형, 내가 형 속도를 못 따라가지만 그래도 어쨌든 우린 같은 팀이잖아.
좋아, 네 말대로 할게.
홍이 형, 점수 합산으로 겨루는 거잖아요. 발목 잡히면 어떡해요?
세 번째 사람은 너로 하자.
저요?
난 망주를 믿어. 걔는 널 믿고.
좋아요.
홍이 형 무슨 생각인 거지? 내가 방금 내 귀로 직접 들었는데 얘네들은 다 초보 레이서래.
만약 이렇게 지면 안 좋게 소문날 거야. 영국 레이싱계가 어떻게 이런 굴욕을 참을 수 있겠어.
황홍, 자네들 팀이 정 사람이 없다면 내가 도와줄게. 하지만 이건 영국 레이서들의 체면이 달린 일이라 그렇게 경솔하게 결정하면 안 돼.
난 이미 결정했어.
황홍, 네가 헬멧을 그렇게 쉽게 넘길
누나 힘내. 난 누나가 꼭 해낼 거라 믿어.
청천, 긴장하지 마. 홍이가 있잖아. 그는 안 질 거야.
맞아.
저 사람은 대체 누군데 왜 홍이 형이 그렇게 믿는 거야?
저 사람 예전에 우리 카센터에서 잡일하던 사람이야.
잡일꾼?
어서 어서 서둘러. 경기 시작됐다.
맵은 뭘로 할까? 이걸로 하자. 바잉크.
진망준이 이름을 알린 경기. 정은 선배님의 현재 최고 기록은 진망준 기록이랑 한치의 오차도 없어.
우와, 역시 홍영이야! 스타트 엄청 빠르네.
청춘도 빨라.
그런데 너희 망주란 애는 너무 느린 거 아니야?
맞아. 망주 처음 시뮬레이터 해보는 건가? 적응이 안 됐나 봐.
내가 나간다고 했잖아. 이런 판에 신인이 어떻게 이겨?
스타트는 느린데 딱 우리를 막네.
신경 쓰지 마. 제껴버려.
네.
아래 링크를 클릭하여 전체 동영상을 시청하세요.